안녕하십니까. 부동산연구소 시티부동산 이승현 소장입니다. 오늘은 힐링 그 자체 산속에 있는 작은 농지를 소개시켜 드리러 제가 용성면에 나왔는데요. 출발할 때는 비가 오지 않았는데 현장에 도착하니 이렇게 비가 내립니다. 비 맞으면서 농지 한번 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성면 소재지에서 용성지를 거쳐 한 12, 3분 소요되어 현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들어오는 진입로는 시멘트 농로와 그리고 비포장로가 섞여 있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사륜 구동이나 트럭, 경운기 정도는 진입이 원활하고요. 승용차는 다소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본 농지의 장점은 제가 힐링 그 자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산 중턱의 경사에 해당이 되며 본 농지는 평평한 평지에 해당이 됩니다. 오른쪽에 계곡을 전체적으로 끼고 있으며 계곡 쪽에는 사방사업이 완비된 계곡 접한 농지에 해당이 됩니다. 농지 오른쪽에 계곡을 전체적으로 접하고 있으며 사방사업이 완비되었으며 농수 걱정은 하시지 않으셔도 된다고 합니다.
사시사철.
사시사철 물이 흐르고 이렇게 물이 고인 물로 농수 이용하신다고 하네요.
계곡과는 한 1m에서 2m 정도 단차가 있으며 본농지는 한 3, 4m 정도로 사방사업이 완비된 농지입니다. 농지 앞쪽에는 지금 구거 쪽입니다. 파란색 농막과 3 곱하기 3제곱의 작은 가설 건축물이 있습니다. 시멘트 포장하셔서 진입 원활하고요. 제가 농지 현장에서 지금 계곡 쪽 한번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본농지에서 바라보는 계곡 쪽입니다. 비소리와 계곡의 물소리, 운치의 극치입니다. 계곡 쪽은 남서향에 해당이 되고요. 본토지의 뒤쪽으로는 소나무 숲으로 빙 둘러싸여져 있으며 들어오는 남서향 방면에는 밤나무와 잡목이 식재된 임야에 해당이 됩니다. 본토지는 지목은 답이며 용도는 보전관리지역에 해당이 됩니다. 면적은 1243제곱에 376평입니다. 현재 본농지 지목은 답이지만 과수원으로 이용하고 계시는 중인데요. 왕대추 50주 식재되어 있고요. 부사 사과 4주와 앵두 2주 식재되어 있습니다. 중간에는 마늘과 깻잎 등 텃밭으로도 조금 활용을 하고 계시고요. 대추나무 한 3년생 정도 해당이 되는 대추나무 식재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대추나무를 다 식재해 놓으셨고요. 들어오는 입구 쪽에 사과나무와 앵두나무 있습니다. 평평한 평지의 농지입니다. 농지의 방향은 남서향에 해당이 되고요. 들어오는 구거의 임도가 남서향 방면으로 접하고 있습니다. 본농지 지적공부상 맹지에 해당은 되나 현황상 임도와 시멘트 농로 잘 접하고 있으며 계곡을 지나가는 구간에는 본소유주분이 시멘트 사방사업을 연결해서 포장을 해 놓으셔서 차량 진입 원활합니다. 경계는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쇠 파이프를 이용하셔가지고 전체적으로 망을 다 둘러 쳐 놓으셨네요.
보이시죠? 산짐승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지금 쇠망 이용해서 다 망쳐 놓으셨고요. 경계에 해당되는 부분에는 가죽과 두릅 식재해 놓으셨고요. 토지의 모양은 주먹을 잡은 주먹손에 해당되는데 주먹 엄지에 해당되는 부분이 북쪽, 지금 비닐하우스 보이는 곳입니다. 비닐하우스 쇠 파이프는 지금 매매 시 해체를 하셔서 매도인분 가지고 가신다고 하시고요. 그 이외에 지상물과 식재된 과실주 모두 매매 목록에 포함됩니다. 요즘 양봉, 벌꿀 생산량이 많이 줄었다고 하는데요. 본농지에서 양봉 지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아카시아 벌꿀은 어려울 듯 하고요. 주위가 대부분 밤나무 숲, 소나무 반대쪽 남서방면에는 밤나무가 많이 있어서 잡종 밤꿀 양봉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힐링 많이 찾으시는데 어른들 놀이터, 쉼터, 나는 자연인이다 활용하실 수 있고요. 텃밭이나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시기에도 면적이 매우 넓지 않아서 좋을 듯 합니다. 매매 금액 궁금하시죠? 매매 금액은 5,300만 원입니다. 평당 13만 원대 정도 해당이 되고요. 본농지를 매매하시면 농막과 작은 컨테이너는 덤으로 드립니다. 몸만 오셔도 됩니다. 용성면 소재지인 작은 농지, 산속의 힐링 그 자체에 하루 쉬었다 가며 정년을 앞두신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하루 쉬었다 갈 수 있는 힐링 쉼터, 나는 자연인이다 활용하실 수 있는 곳, 작은 금액으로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빙 둘러가며 모두 산으로 에워싸여져 있습니다. 북동 방면의 소나무 숲입니다. 지금 남서 방면에 해당되는 전망입니다. 조용하게 쉬었다 갈 수 있는 작은 농지.
농지를 농지답게 활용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착한 가격에 좋은 매물 안내를 위해서 발로 뛰는 부동산연구소 이승현 소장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